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물질들은 저마다의 성질이 있는데 산성 또는 중성 또는 염기성 이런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우유나 물은 대표적인 중성인 거고요. 그리고 우리들이 많이 먹는 김치나 탄산음료, 고기 이런 것은 산성에 가까운 물질이고요. 그리고 염기성이라고 한다면 채소, 야채 등이 포함이 되면서 주로 미끌미끌한 느낌이 나고 쓴맛이 나는데 주방세제가 대표적인 염기성입니다. 이 산과 염기, 이 반응을 이용해서 오늘은 아주 우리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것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하루라도 빠지지 않고 하는 것이 양치질일 텐데 그 양치질은 치약을 사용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산과 염기 반응을 이용해서 치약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준서와 안나 친구와 함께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음식물을 먹었을 때 입속에 산성도가 커졌을 때 염기성의 치약을 이용해서 입안을 중화를 시켜야 하는데 그 치약을 만들어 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 재료는 덴탈 실리카 연마제라고 해서 치아 표면에 묻어있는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해주는 그런 가루입니다. 첫 번째 재료를 컵에다가 넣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점성에 도움을 주는 덴탈 실리카 점토를 넣고, 가루가 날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부어주고요. 그 다음에 자일리톨이라고 해서 우리 치약에 많이 들어가 있는 성분인데요. 충치를 예방해주는 자일리톨 세 번째 재료를 넣어주고, 그리고 우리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염증에 좋은 송엽 분말이라는 재료가 있어요. 이것도 같이 넣어줄 거고, 이렇게 네 가지 가루로 된 재료를 모두 넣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나무 막대기를 이용해서 골고루 잘 섞어줄 거예요. 모두 가루 상태인 재료이기 때문에 너무 세게 힘을 줘서 섞으면 가루가 다 날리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잘 섞어주고, 그 다음엔 증류수를 넣어주고, 그리고 애플워시라고 해서 이건 계면활성제인데 왜 치약으로 양치질을 하게 되면 거품이 생기잖아요. 그 거품이 이 계면활성제 때문에 발생이 되는 건데 천연 계면활성제를 이용해서 골고루 이렇게 잘 저어주면 아직은 많이 가루 상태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글리세린 이것도 넣어주면 점성이 조금 더 좋아지죠. 글리세린이 들어가서 잘 섞이게 되면 이제 가루에서 끈끈한 상태로 바뀌게 될 거예요. 이렇게 안에 오! 뭔가가 이제 달라지고 있네요. 뭔가가 가루에서 뭔가가 달라지고 있어요. 오! 자, 보세요. 아까 가루 상태였는데 지금은 얘들이 다 뭉글뭉글 뭉쳐서 점성이 있는 상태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재료가 남았는데 여기에는 치약이니까 향이 나면 좋겠죠. 그래서 향과 천연 방부제 그리고 오일 세 가지가 이렇게 들어있는 용액을 쫙 부어줄 거예요. 톡톡톡톡톡 해서 해주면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면 자, 직접 치약을 지금 다 만들어서 완성이 됐어요. 이런 향이 나는 껌도 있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다 만들어진 치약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용기에 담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틱으로 잘 모아서 쏙쏙쏙쏙쏙 놓고 자, 이렇게 용기 뚜껑을 닫으면 짜잔! 내가 만든 나만의 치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선생님이 먼저 치약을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같은 재료를 이용해서 치약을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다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산 염기 반응을 이용해서 치약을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만들어 본 치약으로 직접 양치질을 하면 이렇게 깨끗한 입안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우리 준서 친구 오늘 치약 만들기 해본 거 어땠어요?
저는 여러 가지 재료로 이런 입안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치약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신기했고 이렇게 직접 만들고 이빨을 닦을 생각을 하니 뿌듯해요.
아, 그렇구나. 자, 치약은 우리도 만들 수 있다는 걸 오늘 실험을 통해서 만들기를 통해서 알았는데 우리 안나는 어땠어요?
치약이 제가 원래 만들 줄 몰랐는데 치약을 만들고 이를 닦을 수 있어서 뿌듯했어요.
아, 그랬구나. 우리 두 친구 모두 이제 앞으로는 깨끗하게 양치질도 해서 충치가 안 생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시청하고 있는 친구들도 우리 입안을 깨끗하게 양치하는 건 잊지 않고 매일매일 해줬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친구들과 오늘 산 염기 반응을 통해서 알아보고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시간이 너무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과학으로 다시 찾아올 건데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